안녕하세요. 도라이버TV 돌리나입니다. 다이슨 헤어 드라이기를 사용하시다가 갑자기 전원이 차단되면서 이 전원 스위치를 올려도 전원이 안 들어오고 아예 먹통이 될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원 코드를 뽑으신 다음에 이 부분, 이 필터 부분인데 이 부분을 돌려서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빠지거든요. 이 부분에 먼지가 굉장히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먼지 때문에 이 발열이 발생해서 다이슨 헤어 드라이기가 다운이 된 겁니다. 이럴 때는 이 필터 쪽에 있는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시고 이쪽 부분을 만져봤을 때 뜨겁거든요. 이 뜨거운 열기가 차가워질 때까지 좀 가만히 냅두십시오. 그 다음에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고 전원을 넣으시면 잘 작동을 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의 먼지 때문에 이 바람의 세기도 약해지거든요. 이 부분에 먼지는 항상 주기적으로 이렇게 빼서 확인하셔서 청소를 해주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이 비싼 다이슨 헤어드라이기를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